이십삼 년 이월 일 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NBA 리그 뉴욕 닉스 대 LA 레이커스 main pick preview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홈팀인 뉴욕은 지난 브루클린전 백이십이 대 백십오로 패배하면서 이 연승이 마감됐고 잘렌 브런슨이 이십육 득점, 바렛이 이십사 득점을 비롯해 세 명의 depth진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지만 득점 경쟁이 밀리며 칠 점 차로 패배하였습니다. 현재 주전 센터 로빈슨 미첼을 제외한 부상자 이탈이 없는 뉴욕이고 빈 공백을 제리코 심슨이 기대 이상의 활약으로 메워주고 있습니다. 큰 설명이 필요 없는 잘렌 브런슨을 중심으로 백코트 전력도 두텁고 에반 포니에 알제이 베럿, 줄리어스 랜들로 구성된 주전 라인업 정규 시즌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마누엘 퀴클리, 데릭 조르, 퀸틴 그라임스 등 세컨 자원들도 주전 선수들의 부담을 잘 줄여줄 수 있는 라인업입니다. 원정팀인 LA 레이커스는 back-to-back 일정을 소화하면서 전날 브루클린전 백이십일 대 백사로 패배하면서 이 연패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역시나 핵심 자원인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결장한 공백이 컸고 토마스 브라이언트가 십팔 득점 구 리바운드, 러셀 웨스트브룩이 십칠 득점 팔 리바운드 십 어시스트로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삼 쿼터 추격쇼를 펼치며 잠시 점수차를 좁혔지만 사 쿼터부터 내리 무너졌고 이번 일정은 플레이오프 진출을 생각한다면 르브론과 데이비스가 출전 가능성이 큽니다. back-to-back을 소화하지만 삼십 분 이상 출전한 소화한 선수도 많지 않았기에 두 에이스의 출전으로 인해 LA 레이커스가 이번 일정에서 전력을 전부 쏟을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인 뉴욕도 부상 자원도 없고 세컨 전력도 두텁지만 사실상 전력이 더 두터운 LA 레이커스의 핵심 자원들이 이번 일정에서 쾌조의 컨디션을 보여줄지가 매치 포인트입니다. 메인 주력픽은 조건 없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답폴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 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픽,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